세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단일 서버, 분산 서버, 그리고 중복 서버, 이렇게 세 가지 서버 모델이 있고요. 단일 서버부터 좀 보겠습니다. 단일 서버는 간단하게 한 개의 서버에서 라이센스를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구성을 어, 참조하시면은 서버 일이라는 서버에서 AutoCAD 이천십육, 이천십오, 이천십사 라이센스를 구동하고 있죠. 그리고 밑에 사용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사용자가 AutoCAD 이천십육을 실행했어요. 그러면 그 AutoCAD 이천십육의 라이센스를 하나 가져가겠죠. 두 번, 이번엔 두 번째 사용자가 이천십육과 이천십오 라이센스를, 아, 이천십오 제품을 실행을 했어요. 그러면 각각 또 라이센스를 가져가겠죠. 서버에는 현재 AutoCAD 이천십사 라이센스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 사용자가 AutoCAD 이천십육을 실행을 했는데 현재 라이센스 서버에는 이천십육 라이센스가 없죠. 그래서 이 사용자는 이천십육 라이센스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천십사, AutoCAD 이천십사를 실행하게 되면은 남아있는 AutoCAD 이천십사 라이센스를 가져오게 됩니다. 서버에서 구동 중인 라이센스를 다 소비했기 때문에 네 번째 사용자와 다섯 번째 사용자는 제품을 더 이상 실행할 수가 없죠. 앞에서 미리 제품을 실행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용자가 제품을 종료해서 라이센스가 서버로 반납되어야만 그 다음 사람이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licpath 점 lic 라는 파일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고 있죠. 이게 어떤 거냐면은 실제로 사용자들이 제품을 실행했을 때, 그렇다, 실행하게 되면은 컴퓨터가 라이센스 서버로 통신을 해서 라이센스를 가져와야 되겠죠. 그 가져가는 과정에 어떤 정, 어떤 과정을 통해서 가져가는지 그때 사용되는 파일이 바로 licpath 점 lic 파일입니다. 이 파일은 예를 들어서 AutoCAD 이천십육을 설치하셨다 한다면은 AutoCAD 이천십육 설치 폴더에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네트워크 라이센스 제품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그 파일을 열어보시게 되면 서버 정보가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지금 서버 이름이 서버 일이잖아요. 그래서 해당 파일에 서버 일이라는 서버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용자들이 제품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 licpath 점 lic 파일을 참조해서 어떤 서버랑 통신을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이게 단일 서버 모델이고요.
분산 서버를 보여드릴게요. 단일 서버는 한 개의 서버에서 모든 라이센스를 다 운영한다고 본다면은 분산 서버는 두 개 이상 여러 개의 서버에 라이센스를 나눠서 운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백 개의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서버를 두 개 운영하고 싶다 한다면은 서버 일에 뭐 육십 개의 라이센스를 운영하고 서버 이에서는 나머지 사십 개에 대한 라이센스를 운영할 수가 있어요. 예를 간단히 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첫 번째 사용자가 AutoCAD 이천십육을 실행합니다. 분산 서버 환경에서는 사용자들이 제품을 실행했을 때 라이센스 서버 모두들을 다 검색을 해요. 그 얘기는 서버가 두 개 있다. 그럼 서버 일과도 통신하고 서버 이와도 통신을 합니다. 먼저 라이센스가 발견되는 곳에서 라이센스를 가져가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사용자가 AutoCAD 이천십육을 실행하게 되면은 첫 번째 서버에서 첫 번째 서버에 먼저 확인을 하죠. 그래서 라이센스가 있으면은 그 라이센스를 가져가고요. 자, 이번에는 사용자 삼이라는 사람이 AutoCAD 이천십육을 또 실행했어요. 마찬가지로 서버 일에서 먼저 라이센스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서버 이에서 라이센스 있는지 확인하는데 서버 일에 아직 라이센스가 남아있으니까 거기서 가져갑니다. 더 이상 서버 일에는 라이센스가 남아있지 않죠. 자, 그럼 이번에 사용자 사가 AutoCAD 이천십육을 실행했어요. 서버 일과 먼저 통신을 하는데 라이센스를 찾지 못했죠. 이미 라이센스가 다 소비됐으니까요. 그러면 자동으로 서버 이로 넘어가서 그쪽에 라이센스가 있는지를 찾게 됩니다. 지금 현재 AutoCAD 이천십육 라이센스가 한 개 남아있으니까 그 라이센스를 가져가죠. 제가 지금 순서대로 가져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순서가 어떻게 정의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화면 아래에 보시면은 환경 변수라고 제가 적은 부분이 있죠. 환경 변수 에이디에스케이 flex underbar license underbar file 이라는 환경 변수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환경 변수 안에 검색해야 할 서버 목록을 적어주면 돼요. 지금은 서버 일과 이가 있으니까 서버 일, 그리고 세미콜론 서버 이 이렇게 구성을 했죠. 만약에 서버 이부터 먼저 적는다면은 서버 이부터 통신을 해요. 라이센스 서버가 뭐 세 개, 네 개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라이센스 서버 목록들을 전부 다 이 환경 변수 안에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적어주시는 순서에 따라서 클라이언트들이 라이센스를 찾아가게 되는 거죠.
중복 서버 모델이라고 또 있어요. 중복 서버 모델은 어떤 거냐면은 지금 세 개의 서버, 잠시만요. 분산 서버는 두 개 이상, 두 개가 됐든 네 개가 됐든 열 개가 됐든 여러 개의 서버를 서버의 라이센스를 나눠서 구성하는 게 분산 서버라면은 중복 서버는 항상 서버 세 개를 사용을 합니다. 서버 세 개가 하나의 시스템처럼 어, 구동이 되는 거예요. 이 세 개, 세 개 서버 중에 하나가 마스터 서버가 되고요. 나머지 두 개가 보조 서버가 됩니다. 그래서 마스터 서버가 그 사용자들한테 라이센스를 분배를 하고요. 중복 서버에서는 서버가 하나가 다운되더라도 나머지 두 개 서버가 살아있으면 운영이 돼요. 근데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단일 서버 그리고 분산 서버랑 비교했을 때 네트워크 문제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사실상 이 중복 서버는 저희가 권장드리는 모델은 아니고요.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물론 단일 서버로 구성을 하셔도 되겠지만 수량이 좀 많다면 저희가 분산 서버를 구성하시도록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일 서버에서 lic path 점 lib라는 파일이 사용된다고 말씀드렸고, 분산 서버에서는 환경 변수가 사용된다고 말씀드렸죠. 중복 서버에서도 lic path 점 lib 파일이 사용이 됩니다. 그 파일을 열어보게 되면은 이 중복 서버 세 개 서버에 대한 정보가 모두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부분도 이따가 데모 시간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제가 지금 세 가지 서버 모델, 단일 서버, 분산 서버, 중복 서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각 서버 모델에 대한 비교를 해봤습니다. 단일 서버에서 클라이언트가 라이센스 서버를 찾아가는 기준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lic path 점 lib라는 파일이고요. 사용되는 포트는 이만 칠천부터 이만 칠천구 사이에 랜덤으로 포트가 사용됩니다. 장점은 가장 기본적인 라이센스 서버 모델의 형태고요. 구성이 쉬워요. 일단 서버가 하나니까요. 마찬가지로 서버가 하나니까 서버 복구도 그만큼 쉽, 쉽고요. 대신 단점은 서버 하나에서 모든 라이센스를 구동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서버가 정지가 되면은 아무런 라이센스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와 비교했을 때 분산 서버를 본다면은 클라이언트가 라이센스 서버를 찾아가는 기준은 환경 변수고요. 마찬가지로 이만 칠천부터 이만 칠천구 사이의 포트를 사용합니다. 분산 서버의 장점은 각 서버가 독립적으로 운영돼요. 세 개가 됐든 네 개가 됐든 간에 각 서버가 각각 독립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서버 간의 통신이 문제가 될, 어, 그런 필요가 없어요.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여러 개의 서버 중에 일부 서버가 정지해도 나머지 서버가 살아있다면은 그 서버에서 구동하는 라이센스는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서버 복구가 쉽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각 서버가 독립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이에요. 여러 개의 단일 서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만약에 하나의 서버에 문제가 생겼다. 그럼 그 하나의 서버에 대해서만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대신 전체 라이센스 수량을 여러 개의 서버에다가 나눠서 구동을 하기 때문에 서버가 정지가 되면은 그 정지된 서버에서 구동하고 있던 그 라이센스 수량은 빠지게 되는 거죠. 복구하기 전까지. 마지막으로 중복 서버 모델을 보자면은 클라이언트가 라이센스 서버를 찾아가는 기준은 단일 서버 같이 lic path 점 lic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포트는 기본적으로는 중복 서버는 이만 칠천오 번을 사용을 해요. 장점은 어떤 거냐면은 중복 서버는 항상 세 개 서버로 구성한다고 말씀드렸죠. 만에 하나 사고가 나서 한 개 서버가 정지되더라도 라이센스가 그대로 유효합니다. 만약에 라이센스 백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하나 서버 정지돼도 백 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단점은 만약에 두 개 서버, 두 개 이상 서버가 정지됐다. 그러면은 모든 라이센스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복 서버 모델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세 가지, 세 개의 서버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돌아간다고 말씀드렸는데 항상 그 세 서버 간에 원활한 통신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은 지금 참석하시는 분들 중에 아이티 담당자들 분들도 계시니까요. 네트워크 환경에 문제가 발생하는, 자주 발생하는 문제가 통신과 관련된 문제예요. 물리적으로 뭐 서버가 전기 충격을 받는다든지 전기가 나간다든지 하는 그런 사고보다 사실상은 통신과, 통신과 관련된 문제가 훨씬 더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 경우에 <clears throat> 중복 서버는 항상 세 서버 간에 원활한 통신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리고 서로 간의 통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라이센스 서버 자체가 구동되지가 않아요.
같은 이유로 세 서버가 물리적으로 가까운 위치에 존재해야 되고요. 다른 단일 서버와 분산 서버 비교했을 때 서버 복구가 어려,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복 서버 모델에서는 세 서버가 동일한 라이센스 파일을 사용하는데 만약에 하나의 서버가 문제가 발생해서 서버를 교체했다 그러면은 나머지 두 개의 서버에 대해서도 라이센스 파일을 모두 다 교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상 어, 중복 서버 모델은 크게 추천드리는 그런 모델은 아니고 단일 또는 분산 서버 모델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